안녕하세요. 유정의미의 홍쿤입니다. 어느덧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가을이 온 듯 하지만 벌써 겨울을 맞이하는 듯한 애매한 날씨네요. 이런 계절과 어울리는 특이한 사케를 접하게 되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가을 제철 식재료인 송이버섯, 위장 건강, 성인병 예방, 종양 억제 등 몸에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는 향 좋은 고급 버섯인데요. 그 귀한 몸이 사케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그 사케 이름은 바로 류센 야에자쿠라 모리노 타카라라는 사케인데요. 그 이와테현 시모헤이군 이와이즈초에 있는 센켄 양조장에서 만들어지는 브랜드명입니다. 류센 야에자쿠라는 이외에도 여러 시리즈들이 있는데요. 이 중에 이 모리노타카라라는 시리즈가 송이버섯주입니다. 찾아보니까 사실 이거 외에도 사케 안에 송이가 들어있는 송이 사케가 몇 개 더 있었는데요. 요즘 한국에 유통되고 있는 이 사케를 리뷰해볼까 합니다. 먼저 이 사케는 500ml고요. 주조 명칭은 리큐르에 속하지만 이와테현 류센 동굴의 깨끗한 지하 동굴 호숫물로 만든 니혼슈의 송이버섯을 절인 술입니다. 그 맛이 과연 어떤고 하니 저희 직원들과 함께 같이 시음해봤는데요. 일단 색부터가 약간 노란색을 띠면서 송이버섯 향이 진합니다. 이 송이버섯 향을 모르시는 분들도 냄새를 맡으면 개성적인 이 진한 버섯 향으로 아, 이게 송이버섯 향이구나 하고 아실 거예요. 근데 맛 또한 그 냄새랑 똑같습니다. 버섯 맛이 실제로 많이 나고요. 산미는 없고 밍밍한 듯 하면서 살짝 달달해서 우리나라 약주 같은 느낌? 끝맛이 살짝 드라이하면서도 버섯 향이 입안에 오래 남아있는데 엄청 기대했던 만큼 그 맛은 아니었네요. 아마 호불호가 꽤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. 개인적으로는 사케 자체만으로는 버섯 느낌이 너무 강해서 안주도 구이나 소스류 같은 강한 느낌의 안주랑 어울리고 첫 잔보다는 알코올 맛에 혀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는 식중주로 어울리고 한 병 까고 두 병째 사케라면 더 낫지 않나 생각되네요. 이 버섯 관련 사케는 몇 가지가 더 있지만 요즘 저희 가게에 들어온 사케 중에 송이버섯은 아닌데 라벨에 포르치니라는 이탈리아의 송이버섯 비슷한 버섯 모양이 그려진 미이노 고토부키 시리즈의 히야오로시 포르치니가 있는데요. 이 미이노 고토부키는 제 예전 영상 슬램덩크 사케 시리즈에 나오는데 그 가을 버전인 히야오로시입니다. 포르치니는 우리나라 말로 그물버섯이라고 하며 프랑스 말로는 세프라고 하는 이 버섯은 이탈리아에서 생산되는 자연산 버섯인데 향이 좋기로 유명해서 이탈리아의 송이버섯이라고도 불리웁니다. 그런데 이 사케에는 포르치니가 일절 들어가질 않았다는데 왜 라벨에 포르치니가 그려져 있는고 하니 포르치니 역시 가을 제철인 식재료이고 향이 좋기로 유명하다 보니 가을과 더불어 향 좋은 사케를 이미지화 시키기 위해 만들었습니다. 요거 좀 맛있을 것 같은데 기회가 되면 언젠가 꼭 마셔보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푸슈!
So you can keep trying to knock me down, but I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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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ugh it off. You're losing sleep, trying to bring me down, but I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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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ugh it off.